참깨밭입니다. 집에서 수확한 참깨 씨앗을 파종한 지 약 40일쯤 되었습니다. 잘 컸습니다. 지금 키도 한 20, 한 5cm 정도 이렇게 자랐습니다. 어릴 때 요때쯤에 이 흙하고 그 다음에 요 닿는 부분, 요 부분에 잘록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살충제, 살균제 섞어서 한번 방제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시드름병도 올 수 있습니다. 흙과 맞닿는 부분에 잘록병, 그 다음에 뿌리가 시들어가면서 죽는 그런 시드름병, 그런 것도 올 수 있습니다. 유심히 관찰해서 요 정도의 지금 상황에서는 방제를 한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살충제하고 살균제 섞어서 한번 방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